김천 송설! 고준비!
어이!
다시 고준비! 고시작!
네!
내가
성실의 주인이다! 안내상은 없습니다. 오늘 육십오 세 이상 분들은 앞쪽에 화이트 티에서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육십오에, 아, 육십오 세 이하는 뒤쪽에 화이트 티에서 치시고요. 그리고 롱 니어는 어, 시니어, 저 일반, 어, 양쪽으로 두, 두 분 다 시상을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오늘 시상은 신페리오 일, 이, 삼, 사 위까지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원이 많이 없으니까 한 삼분의 이는 저희가 시상을 다 하도록 준비를 했으니까 이 부 자리 꼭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이번 그 대회를 준비하면서 도움 주신 백낙강 총동창 회장님, 이호덕 김천 동창 회장님, 정동배 직전 김천 동창 회장님께 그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뭐 날씨도 오늘 보니까 이제 구름도 좀 끼고 해가지고 괜찮은데 즐거운 라운딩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그 김천 송설 동창회장기 골프대회 축하드립니다. 어, 즐거운 어, 라운딩 되기 바랍니다. 저는 워낙 골프를 잘 쳐요. 제가 한 백이십 개 정도 치거든요. 다음에 어, 기회 되면 한번 불러주시면 저도 같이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에 기회가 이런 기회가 잘 없으니까 동문들 모였을 때 이럴 때 이렇게 어, 운동도 열심히 하고 우위도 좀 어, 북돋고 그렇게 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김천 골프 모임을 통해서 지구 동창회와 송설총 동창회가 더욱 발전됐으면 좋겠습니다. 선배님들 많이 오셔서 감사하고 후배님들도 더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오늘 어쨌든 간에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이 회 김천 송설 동창 회장기 골프대회를 맞이해서 우리 김천의 핵심 선배님 후배님만 이렇게 참석을 하신 것 같습니다. 어, 작년보다 또 새로운 어, 우리 동문들이 참석한 것 같아서 너무도 기쁘고 좋고요. 오늘은 어, 폭염보다는 조금은 시원하지 않겠나. 가끔 하다 보면 소낙비도 올 테니까 피하시지 말고 어, 그 빛 사이로 공을 날려서 홀인원 하는 행운이 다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하시고 재미있는 게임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그런데 경북이 제일 세. 네. 다른 데는 백오십육, 백오십사 타, 백오십삼 타도 들어가는데. 뽑아 나왔으니까 뭐 무난하지 않아요.
네, 알겠습니다.
나는 찍으려면 이때 찍어. 찍었어. 어우, 샷.
가운데.
육십, 칠십 이런 단위로 나옵니다. 육십, 칠십, 칠십팔.
아, 왼쪽 오른쪽으로 갔는데.
샷. 나 공 저기 빨리. 아, 샷.
오.
샷.
자.
이거 아닙니까? 원래 들어가셔야 돼요. 저 티 닫은 거예요. 티 닫아놨어.
샷. 가운데. 샷.
자.
자, 갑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오 분에
있고요. 첫 홀은 모르면 드릴게요.
하나 치고 갈게. 어, 이거 공이.
있어요. 이거 드리면 되죠?
김천 송설 동문회에서는 지난 십오일 김천 포도씨씨에서 두 번째로 김천 송설 동창회장기 골프 대회를 가졌습니다. 간간이 내리는 보슬비 속에서 열 개 팀 사십여 명이 함께 그라운드에서 펼쳐질 동문과의 화합잔치 시간으로 기량을 겨루었습니다. 이 대회는 송설 동문 친목을 다지는 것을 목적으로 하며 이에 핸디캡을 공정하게 부여하기 위한 신페리오 방식으로 스코어 계산에 순위를 가렸습니다. 이날 푸짐한 행운권으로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는 분위기 속에서 시상에는 사 위 김진대 송설 삼십육 회, 삼 위 이동욱 송설 사십이 회, 준우승 이영기 송설 삼십오 회, 우승 김윤하 송설 오십오 회에게 상품이 전달됐으며 만찬회에서 다들 씩씩한 목소리로 교가를 부르며 하루를 정리했습니다. 뉴포커스티비 김현심이었습니다.
내일 내일 대구 와가지고 치더라 한게 대구 와. 내가 주인이다. 송설의 주인이다. 우리가 송설의 주인이다.
송설은
한편이 내가 송설의 주인이다. 내가 송설의 주인이다. 너, 너 약간 뒤로 가야 돼. 송설하면 최고다. 네. 송설하면 최고다. 송설 최고다.
우승은 내 것이다.
우승은 화이팅!
내 것이다. 김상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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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내가 송설의 주인이다.
제가 지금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 번이 송설인데 오늘 참석 못해 미안합니다. 다음에는 꼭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 여러분들의 모교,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인인 우리 김천고등학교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아니면 아시아에서 가장 많은 변화를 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양에서나 질에서나. 여기 김천에 계시는 송설의 주인님들은 정말 자부심 가져주시고 자랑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부, 이 자부심을 정말 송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화시켜서 학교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은 더 많은 변화, 더 좋은 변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면 저는 모든 것을 학교나 재단 그리고 동창회를 기준해서 생각하고 행동하니까 우리 다 같이 멋있는, 더 멋있는 학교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육십이 회.
박수.
몇 홀, 몇 홀까지 돌았지? 육 홀.
대회 대회. 저희 아니 저희 저희 육십이에
돌판을 해버리니까. 송설 삼십육 회 김진대 선배님. 송설 사십이 회 이동욱 선배님.
예.
오. 송설 삼십오 회 이헌기 선배님. 자, 송설 오십오 회 김윤하 선배님. 강영구 선배님 일 점 칠 미터. 자, 송설 오십칠 회 황태선 선배님. 송설 오십팔 회 우성만. 육십이 회 구진석. 구진석! 구진석! 송설 오십구 회 송설 사십팔 회 하광은 선배님. 야, 시청.
자, 이제 제일 뒤, 뒤에 성이 성. 제일 마지막 이름이 성.
마지막에는 성자인 사람.
중간자가 용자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로트 로트 로트.
사십팔 회 전용훈 선배님.
어, 사십칠 회. 송설 오십 회. 장성조. 야호!
우리 조에 오늘 상을 하나도 못 하셨다. 조에 상을 하나도 못 받았다.
못 받았어요.
저는 참석을 안 했는데 하나도 못 받으셨다.
경호요, 경호.
한번 찍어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다 같이 긴장 쳐주십시오. 마지막 유종미를 거두는 의미에서 내가 하면 송설의 주인이다로 가겠습니다. 내가 송설의 주인이다!
제일 낫다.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 제일 낫다. 계속 하십니다. 뭐.
거리상에.
예. 너 어찌 보기 힘들어. 티비하고 바꾼 거야. 이 티비였으면 좋겠는데. 이야.
음.
예.
그래가지고 롯데.
감사합니다. 아, 당연히.